비보이 붐 붐 붐 붐 붐 붐.
Yo, brother man.
오늘은 붐도어 사장님 비보이 붐을 따라가 볼게요.
우리 픽업들이 다운받았나요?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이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영상이에요. 시공 과정은 빨리 보여주기 위해 컷을 잘랐습니다. 되게 간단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많은 과정과 시간을 부은 결과입니다. 이건 정말 오랫동안 보고 자랐던 댄서가 이렇게 다른 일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니 나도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꼼꼼하고 섬세하면서 또 몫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임해야 되는 분야라는 것을 알게 해주신 시간이었습니다.
문에 붙어버린. 근데 이 손잡이도 내가 찾아준 거야.
중문 시공이 끝났습니다.
손잡이가 왜 이렇게 멋이
없죠, 색깔이. 우주 최강 비보이 헤드스핀 일장 비보이 붐의 하루를 따라가 봤습니다.
피스.